여러분 안녕하세요. 시카고예수사랑교회 황선웅 목사입니다. 오늘도 말씀을 먹고 살고 변화되는 하루 되시길 소망합니다. 오월 일일 수요일 말씀으로 여는 아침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열왕기상 십이 장 팔 절에서 십일 절의 말씀입니다. 원로들이 이렇게 충고하였지만 그는, 르호보암은 원로들의 충고를 무시하고 자기와 함께 자란 자기를 받드는 젊은 신하들과 의논하면서 그들에게 물었다. 백성들이 나에게 부왕께서 메워주신 멍에를 가볍게 하여 달라고 요청하고 있소. 이 백성에게 내가 어떤 말로 대답하여야 할지 그대들의 충고를 듣고 싶소. 왕과 함께 자란 젊은 신하들이 그에게 말하였다. 이 백성은 임금님의 아버지께서 그들에게 지우신 무거운 멍에를 가볍게 해달라고 임금님께 요청하였습니다. 그러나 임금님께서는 이 백성에게 이렇게 말씀하십시오. 내 새끼손가락 하나가 내 아버지의 허리보다 굵다. 내 아버지가 너희에게 무거운 멍에를 메웠다. 그러나 나는 이제 너희에게 그것보다 더 무거운 멍에를 메우겠다. 내 아버지는 너희를 가죽 채찍으로 매질하였지만 나는 너희를 쇠 채찍으로 치겠다 하고 말씀하십시오. 주님의 백성에게 주시는 주님의 말씀입니다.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오늘이 오월 일일입니다, 여러분. 오월 한 달도 말씀을 통해서 또 기도를 통해서 예수님과 동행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이제 솔로몬의 시대는 갔고요. 아들 르호보암이 왕이 되었습니다. 여기서부터 이스라엘이 남과 북으로 두 개의 왕국으로 갈라지는 슬픈 역사가 시작되지요. 오늘 말씀은 그 시작을 다루고 있습니다. 솔로몬이 죽고 르호보암이 왕이 된 뒤에 민족의 대표자들이 와서 새 왕이, 새로 왕이 된 르호보암에게 하소연을 하지요. 십이 장 사 절에 이렇게 얘기합니다. 왕의 아버지, 즉 솔로몬이 우리에게 무거운 멍에를 메우셨습니다. 이제 왕께서는 중노동은 좀 없애주시고 우리의 멍에를 조금만 가볍게 해주십시오. 그리고 이렇게 얘기해요. 그러면 우리가 왕을 섬기겠습니다.
그때 르호보암이 두 그룹의 사람들에게 자문을 구합니다. 첫 번째 그룹은 자기 아버지 솔로몬을 모셨던 나이든 그룹이었어요. 중진들, 신하들 그룹이었고, 두 번째 그룹은 르호보암의 친구들이었습니다. 성경에는 young man이라고 나와 있지만 르호보암이 왕이 될 때 마흔한 살이었거든요. 그렇게 생각해 본다면 앞선 원로 리더들보다는 젊었지만 young man까지는 아니지 않았나. Middle-aged young leaders 정도가 되지 않았을까 싶어요. 먼저 원로 그룹은 르호보암에게 조언합니다. 백성들의 이야기를 들어주시라는 거죠. 왕이시여, 저들이 왕께 충성하겠다고 하는데 노동을 조금 줄여주는 게 뭐가 그렇게 힘들겠습니까? 사실은 이들의 말이 더 일리 있는 말입니다. 왜냐? 이미 건축은 할 대로 다 했습니다. 솔로몬이 다스린 사십 년 동안 처음 이십 년은 공사하는데 다 바쳤잖아요. 성전을 지었죠. 왕궁 두 개 지었고요. 성벽 공사를 다시 했습니다. 더 이상 별로 지을 게 없어요. 게다가 솔로몬 시대에 백성들이 고생했던 것 사실이거든요. 지금 백성들이 와서 괜히 징징대고 이러는 게 아닙니다. 정말 고생들 했어요. 건축하느라 나가서 노동도 하고요. 자기 예물도 바쳤어요. 그러니 원로들이 조언하잖아요. 백성들의 말을 좀 들어주시고 그들의 마음을 얻으시는 게 어떻겠냐는 거죠. 하지만 솔로몬은 자기 또래 친구들의 의견을 따릅니다. 내 새끼손가락이 내 아버지 허리보다 굵다. 아버지는 가죽 채찍으로 너희를 다스렸지만 나는 더 심하게 쇠채찍으로 하겠다. 철권 통치를 하겠다는 거예요. 그러자 이스라엘의 마음이 르호보암을 떠나고요. 다윗 가문으로부터 그들이 돌아섭니다. 참 아쉬운 대목입니다. 솔로몬은 왕이 되자마자 어떻게 했나요? 자기 부족함을 하나님 앞에 고백했죠. 하나님, 저는 어린 아이라서 알지 못합니다. 하나님 도와주셔야 합니다. 라고 하나님을 의지했어요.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했습니다. 하나님은 솔로몬의 그 어린 마음을 기뻐하셨고 오히려 솔로몬보다 뛰어났던 이들보다 그가 더 높은 자리에까지 올라가게 해주셨습니다. 지혜도 주셨고 부귀와 영화를 다 주셨어요.
그런데 르호보암은 어떻습니까? 이제 겨우 왕이 되었는데 마치 자신이 모든 것을 다 아는 것처럼, 이미 많은 것을 이룬 것처럼 행동합니다. 아버지를 사십 년 동안이나 모셨던 신하들, 즉 정치를 잘 알고 나라를 다스리는 경험과 지식이 많은 이들의 말을 듣지 않아요. 그리고는 아무것도 모르는 자기 친구들, 다른 말로 하면 자기보다 나을 게 전혀 없는 사람들에게 도움을 청하고요. 원로들의 지혜로운 말 대신에 친구들의 어리석은 조언을 받아들입니다. 또 한 가지 아쉬운 것은 백성을 바라보는 르호보암의 태도입니다. 신명기 십칠 장에 보면 이스라엘의 왕이 장차 어떤 마음으로 백성들을 다스려야 하는지 말씀하지요. 왕이라 해도 군대를 많이 가지려 해서는 안 되고요. 아내를 많이 둬서도 안 됩니다. 그리고 십칠 장, 신명기 십칠 장 이십 절에 이렇게 말씀해요. 마지막 절인데요. 마음이 교만해져서 자기 백성을 업신여기는 일도 없고 하나님의 계명을 떠나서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않으면 그의 왕위가 오래 갈 것이다. 무슨 말씀입니까? 백성들을 무시하거나 자기보다 낮은 사람들로 생각하지 말아야 한다고 하신 거예요. 이것이 다른 나라의 왕하고 이스라엘의 왕하고 다른 점이었습니다. 왕은 하나님의 뜻을 받아서 단지 백성들을 섬기는 사람이었어요. 자기 맘대로 백성들에게 힘을 휘두르고 백성들을 이용하는 사람이 아니었다는 얘기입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에 보면 르호보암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그저 자기 노비 부리듯이, 종 부리듯이, 노비 부리듯이 그렇게 생각하고 있는 것 같아요. 백성들은 그동안 자기들이 이십 년 동안 고생했던 것을 이야기하면서 하소연하면서 사실은 살려달라는 얘기잖아요. 우리 너무 힘들다. 살려달라 이런 얘기인데 르호보암은 아, 노비들이 불만이 많네. 노비들 주제에 배가 불러가지고 이런 불만을 나한테 얘기하네. 이런 식으로만 생각하고 있는 거죠. 결국 르호보암에 대한 불신으로 이어지고 다윗 왕조 전체에 대한 불신으로 이어집니다. 이스라엘 열 지파가 이탈하면서 왕국이 분열됩니다.
오늘 우리의 삶 가운데 우리가 섬겨야 하는 사람은 누구인가 다시 생각해 봤으면 좋겠고요. 늘 처음 마음을 가지고 우리의 부족함을 인정하고 고백하면서 하나님의 능력을 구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겸손하고 낮은 마음을 구합니다. 하나님의 크신 능력과 은혜를 구하는 마음, 그리고 그 낮은 마음으로 우리 주변에 주신 사람들을 섬기는 마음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이스라엘이 두 왕국으로 갈라졌던 것처럼 우리가 사는 이 세상도 여러 가지 모양으로 갈라져 있습니다. 평화를 이루는 화평케 하는 사람들로 살게 하시고, 그래서 하나님의 자녀라 일컬음을 받는 그런 사람들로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의 모든 삶과 계획을 주님께 맡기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